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 남성의 평균 수명은 약 82세라고 합니다. 여성보다 무려 6년이나 짧은 수치입니다. 왜 남성은 여성보다 더 일찍 생을 마감하는 경우가 많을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바쁜 일상과 무관심으로 인해 영양 균형을 소홀히 해온 식습관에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식생활을 개선하면 충분히 수명을 늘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특정 식재료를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 중에는 병원 한번 가지 않고 90세, 100세를 넘기며 건강하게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남성의 수명을 늘리기 위해 매일 챙겨 먹으면 좋은 음식 탑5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의학 데이터와 장수 어르신들의 실제 식단을 기반으로 순위를 매겨봤어요. 이게 3위라고? 설마 1위가 저 음식일 줄이야? 하고 놀랄만한 재료도 등장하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5위부터 공개합니다. 제5위, 브로콜리. 그냥 흔한 채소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브로콜리는 단순한 초록 채소가 아닙니다. 사실 남성의 수명을 늘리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되는 특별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채소예요. 그 영양소의 이름은 바로 설포라판입니다. 이 성분은 체내에 쌓인 노화 물질을 분해하고 세포 손상이나 염증을 유발하는 요소를 강력하게 억제하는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전립선암이나 대장암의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서 중장년 남성들에게는 정말 든든한 채소입니다. 게다가 브로콜리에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는 물론 장 건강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감기에 잘 걸리지 않게 해줄 뿐만 아니라 피부도 매끈해지고 나이보다 젊어 보이게 되는 효과도 있다고 해요. 그런데 매일 브로콜리를 챙겨 먹는 게 쉽진 않죠. 그래도 걱정 마세요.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전자레인지에 1분만 든 뒤 간장 소스나 참가에 드레싱을 뿌려 먹거나 냉동 브로콜리를 된장국에 그대로 넣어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식탁에 한 접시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내 수명이 늘어날 수 있다면 정말 해볼 만하죠. 채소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참기름, 간장, 가스오부시 등을 활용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오늘 저녁 바로 브로콜리부터 시작해보세요. 4위, 등푸른 생선. 다음으로 소개할 음식은 혈관 나이를 젊게 만든다고 해서 요즘 뜨거운 주목을 받고 있는 식재료입니다. 바로 고등어, 꽁치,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이 생선들이 수명을 늘려주는 이유는 바로 EPA와 DHA라는 지방 성분에 있습니다.
이 지방은 단순한 기름이 아니라 혈액을 맑게 해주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동맥경화란 혈관벽이 딱딱해지거나 막히는 상태를 말하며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질환의 원인이 되곤 합니다. 특히 남성은 여성보다 동맥경화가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50대 이후에는 그 위험이 급격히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등푸른 생선의 기름이 꼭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EPA와 DHA는 뇌의 기능도 향상시켜줘서 기억력 저하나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점에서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죠. 참고로 고등어 통조림도 좋은 선택입니다. 오히려 뼈까지 부드러워져서 칼슘 보충에도 효과적이에요. 아침에는 고등어 조림과 밥, 점심에는 통조림 생선을 간편하게 반찬으로, 저녁에는 생선구이에 무즙을 곁들이는 식으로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고기만 먹고 생선은 잘 안 드신다는 분들, 등푸른 생선 하나만 추가해도 건강에 큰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생선들은 남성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는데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나이 들수록 떨어지는 활력을 되찾는 데 큰 역할을 해줍니다. 건강도 활력도 등푸른 생선으로. 오늘 저녁은 고기 대신 생선 어떠세요? 제3위, 된장. 생각보다 놀라운 순위입니다. 바로 된장, 한국 전통의 발효식품이 3위에 올랐습니다. 된장? 맨날 찌개 끓일 때 쓰는 건데 그게 그렇게 좋은 거였어? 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된장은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혈관 건강을 지키고 수명을 늘려주는 대표적인 장수 식재료입니다. 된장이 건강에 좋은 가장 큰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된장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발효된 단백질과 펩타이드 성분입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내의 노폐물을 줄이고 혈압 조절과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주며 심장질환이나 뇌졸중의 위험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스트레스와 운동 부족으로 혈관이 쉽게 막히는 중장년 남성에게는 된장이야말로 매일 챙겨야 할 자연의 혈관 청소부라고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된장의 이소플라본과 사포닌입니다. 이 성분들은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며 골다공증 예방, 혈당 조절, 고지혈증 개선에 효과를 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뼈가 약해지고 혈압과 혈당이 높아지기 쉬운데 된장을 꾸준히 섭취하는 사람들은 이런 변화가 훨씬 완만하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된장은 아침 된장국, 점심에는 된장 쌈장으로, 저녁에는 나물무침 양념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고 조리도 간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냄새나 맛이 부담스럽다는 분들도 요즘은 저염 된장이나 순한 맛 된장도 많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된장은 단순히 맛있는 전통 음식이 아니라 당신의 혈관과 건강을 지켜주는 장수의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제2위, 토마토. 여름이면 꼭 생각나는 채소, 바로 토마토입니다. 하지만 이 붉은 과일이 남성의 노화를 늦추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가장 주목할 성분은 바로 라이코펜입니다. 이 성분은 비타민 C보다도 훨씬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체내의 노화 물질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세포의 노화를 막고 생활습관병의 위험도 낮춰주는 고마운 성분이죠. 특히 남성에게 반가운 소식은 전립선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점입니다. 해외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나 토마토 제품을 자주 섭취하는 남성은 전립선암에 걸릴 확률이 최대 50%까지 줄었다는 보고도 있어요. 뿐만 아니라 라이코펜은 나쁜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고 혈관이 굳는 것을 방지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어 심장과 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토마토는 싫어요 하는 분들도 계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라이코펜은 열을 가하면 흡수율이 훨씬 더 높아지는 성질이 있습니다. 아침엔 토마토 주스 한 잔, 점심엔 미네스트로네 수프나 토마토 파스타, 저녁엔 토마토를 곁들인 생선 요리나 닭고기 스튜에 활용해보세요. 조리법만 조금 바꾸면 매일 무리 없이 라이코펜 생활을 이어갈 수 있어요. 또한 올리브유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과 식초를 간단히 더하는 것도 훌륭한 방법입니다. 토마토는 조리도 쉽고 보관도 잘 되며 무엇보다 맛도 좋습니다. 정말 매일 식탁에 올리기 딱 좋은 수명을 늘리는 습관이 되어줄 식재료죠. 제1위, 계란. 이제 드디어 1위 발표입니다. 놀랍게도 1위는 달걀입니다. 예요. 달걀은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셨나요? 과거에는 그렇게 알려졌던 것이 사실이지만 최근 연구들에서 그 상식은 뒤집혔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달걀 속 콜레스테롤은 몸에 해롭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수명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라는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달걀이 완전 식품이라는 사실입니다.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지방 등 사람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모든 영양소가 균형 있게 들어있어요. 중장년 남성에게 특히 부족하기 쉬운 단백질. 이는 근육, 뼈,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성분인데 나이가 들수록 식사량이 줄면서 자연스레 부족해지기 쉽죠. 이럴 때 달걀은 든든한 해결책이 되어줍니다. 하루 12개의 달걀만으로도 필요한 단백질의 1, 3을 채울 수 있으니까요. 또한 달걀에 들어있는 레시틴과 콜린은 뇌신경을 보호하고 기억력 저하나 알츠하이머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70대 중반의 한 어르신은 계단 오르내리는 게 점점 힘들어지던 시기에 달걀이 몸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매일 아침 한 알씩 먹기 시작했대요. 반년 후 몸이 가벼워졌다는 느낌을 받고 건강검진 결과도 좋아졌다고 합니다. 물론 달걀만 먹는다고 건강이 완성되는 건 아니지만 매일 실천하기 쉽고 질리지 않고 조리도 간단한 음식이라는 점에서 다른 어떤 식품보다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추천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아침엔 삶은 달걀, 점심엔 계란말이, 스크램블, 저녁엔 오야코동이나 달걀찜. 국이나 찌개에도 넣을 수 있으니 활용도가 정말 높습니다. 맛있고 저렴하고 몸에도 좋은 달걀. 정말 최고의 장수 음식이라 불릴만 하지 않나요? 무엇보다 이렇게 평범한 음식이 내 건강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이 하루 식단을 바꿔볼 작은 동기를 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내일 아침 식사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냉장고에서 달걀 하나 꺼내보는 건 어떠세요? 마무리 요약. 지금까지 남성의 수명을 늘리는 음식 베스트 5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한번 정리해볼까요? 5위는 브로콜리, 4위는 등푸른 생선, 고등어, 꽁치 등, 3위는 된장, 2위는 토마토, 1위는 달걀. 보셨듯이 이 음식들은 절대 특별한 슈퍼푸드가 아닙니다. 오히려 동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익숙하고 맛있고 계속 먹기 쉬운 식재료들이죠. 건강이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바꿀 수 있는 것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것은 거창한 운동도 비싼 보충제도 아닌 바로 식습관을 다시 보는 것입니다. 아침에 청국장과 달걀, 점심에 토마토 스프, 저녁엔 등푸른 생선과 브로콜리. 이렇게 조금씩 습관을 바꾸기만 해도 10년, 20년 후에 내 몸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와서 뭘 바꾼다고 달라지겠어? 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런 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몸은 생각보다 정직합니다. 먹는 것이 달라지면 몸도 반드시 반응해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안내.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오늘처럼 일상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건강정보와 장수 비결을 시니어분들이 쉽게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전해드립니다. 좀 더 건강하게 살고 싶다. 가족에게 부담 주지 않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진 분들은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또 댓글란의 의견이나 이런 주제 다뤄주세요 하는 요청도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관 나이를 10살 젊게 만드는 습관에 대해 구체적인 실천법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